할렐루야. 예, 한 주간 건강하셨지요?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더울 때면 모든 사람들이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찬양하는 사람. 그게 누군가 했더니 에어컨을 발명한 미국의 캐리어라고 하는 사람을 다들 찾고 찬양하더라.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어, 저희도 캐리어라고 하는 어, 에어컨이 교회 내에 있는데 어, 사람들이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더위를 조금 더 빨리 경험하고 식히고자 하는 모습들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너무 지치고 어, 피곤하지 마시고 어, 자기 몸 관리 잘 유지하시고 오월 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까? 하나님께 어, 영광 돌리시며 하루하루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실 때에 오늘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가정이 됩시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가정이 됩시다. 예. 자신이 가진 믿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믿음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참된 믿음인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성도가 가진 믿음을 판단하기 위하여 우리가 정기적으로 교회 안에서 시험을 치를 수는 없죠. 또 나의 신앙생활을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성적을 매길 수도 없습니다. 사실 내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이 질문의 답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러한 어, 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가진 믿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부족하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는 잘 모르겠어요. 이전에는 믿음이 좋았는데 아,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조금 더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상황에 따라 적당히 절충하고 또 대부분의 모든 일들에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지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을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고 또 그렇게 말씀에 순종한 사람의 가정도 잘 되어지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여기에 대하여 질문하고 답변하면 어느 정도 나의 믿음에 대하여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는가? 아니야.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왔지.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 나의 믿음이 결정짓게 되는 겁니다. 또 우리의 인생의 결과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 생활, 신앙생활은 곧 말씀에 내가 얼마나 순종하며 살아가는가, 이것을 통하여 나의 믿음과 신앙이 어떠한지를 생각해보고 또 점수를 나름대로 매겨볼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의 순종을 잘한다면 좋은 믿음, 참된 믿음으로 인정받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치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안타깝게도 사실은 내 믿음이 병들어 있거나 또는 도움이 필요한 상태이다라는 것을 한번 고백해 봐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으로 읽은 이 가인과 아벨, 이 사건들을 통하여 순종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고 무엇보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배우고자 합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는 사실 우리가 읽으면 좀 당혹스럽고 난해한 문제가 나타나지요.
아담의 장남 가인과 차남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너무도 잘 아시죠? 성경에 의하면 가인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가인의 직업은 우리에게 친밀한 농부입니다. 농부. 또 가인의 동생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 목축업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 사건의 시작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가인은 농부였기 때문에 마땅히 자기가 수확한 곡물을 통하여, 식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당연한 거죠. 또 아벨은 자기가 목자이고 목축업을 하기 때문에 자기가 기르고 있는 양들의 첫 번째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상의 삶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며 살다가 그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누구의 예배만 받으셨어요? 아벨의 예배만 받았다는 겁니다. 형 가인의 제사는 무시하셨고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아주었다라는 것에서부터 오늘날 우리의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웃을 권면할 때 여러분 이런 말 종종 사용하시죠. 이웃에게 고민하고 염려 가운데 있을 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렇게 권면하고 또 함께 기도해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셨습니까? 받아주지 않으셨어요. 가인의 입장에서는 농부이기 때문에 자기가 지은 농사 지은 식물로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드린 거예요. 농부이기 때문에 땅에서 수확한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 너무도 당연한 일이잖아요. 가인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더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 아벨의 제물보다 가인의 제물이 더 값지다고 생각되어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부가 하는 일이 더 많을까요? 양치는 사람이 하는 일이 더 많을까요? 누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누가 더 고생스러워요? 저는 농부라고 생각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땅으로 나가야 하잖아요. 논과 밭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렇죠? 하늘의 햇빛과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농부의 마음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해 뜰 무렵부터 해 질 무렵까지 하루 종일 들판에 나가서 일하는 것이 농부의 삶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목축업은 어때요? 나름대로 자기 시간에 여유가 있어요. 그냥 물과 풀이 있는 곳으로 양과 염소를 인도하면 농부들을 아닌 그 목자들은 어때요? 자기 시간 갖잖아요. 그늘에서 쉴 수도 있고 나름대로 자기의 여유도 갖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정성을 어느 제물이 더 공들였느냐를 생각해 보면 농부의 제사, 농부의 그 제물이 더 값지고 공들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인 가인의 예배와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질문 한 가지를 접하게 되죠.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일까? 하나님께서 농사 짓는 일을 무시하는 걸까요? 아니면 짐승의 피가 있는 그러한 예물만 받으시는 걸까요? 제가 신학교 때는 사실 그렇게 배웠어요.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가 하면 하나님은 짐승의 피, 희생의 제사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는 신학교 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조금 더 넓게 이해해 보니까 그 말도 맞지만 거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의 문제입니다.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다는 것은 가인의 삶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떠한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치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온전치 않은 문제는 바로 가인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은 아담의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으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에덴 동산을 지키고 있었을 때는 그 가정은 어땠습니까? 행복 그 자체였어요. 그들이 얼마나 행복했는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벌거벗고 있어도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자기가 알몸인 것조차 몰랐어요. 하나님 앞에 전혀 부끄러움이 없는 복된 삶을 그들이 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자 어떠한 일이 나타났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었던 그 일이 부끄러워졌어요. 내가 벌거벗고 있고 내가 알몸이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에 숨깁니다. 자기의 몸을 가리는 거죠. 그리고 식물로 치마를 만들어 자기의 치부를 가렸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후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 식물로 자기의 죄를 가렸습니다. 식물로 자기의 불순종을 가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담의 알몸을 가린 그 식물은 인간의 죄의 상징입니다. 불순종의 결과인 거예요. 더구나 그 식물은 인간이 생각할 때에 나는 내 죄를 가렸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식물이 마르면 어때요? 부스러지고 떨어지고 다시 자기의 죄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헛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동물의 가죽으로 아담에게 옷을 지어주사 그들의 죄와 불순종을 가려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죄까지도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숨겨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명령을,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알몸으로 식물을 가린 그 어리석은 아담의 모습을 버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비록 아담에게는 그가 평생토록 일해야 되는 수고와 또 여자에게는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으로 그 죄를 평생 기억할 수 있도록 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식물을 벗기고 던져버려 그 빈 곳을 동물의 가죽으로 가리시고 사랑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식물에게 있나요? 그렇지 않죠. 이미 하나님은 그 식물은 헛된 것이고 자기의 죄와 불순종을 가릴 수 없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가정을 그 동물의 가죽으로 가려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겁니다. 그것을 가인과 아벨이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은 물론이고 그의 자녀들 또한 이 구원의 원리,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에 대하여 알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은 자기의 실수를 가인과 아벨에게 가르치고 그 아담의 가정은 그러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의 그 사랑하심의 그 여러 방법들을 계속 전수하고 가르치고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 가정이 알고 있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가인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범죄한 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가인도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예배드린 거예요. 무엇으로? 식물로 드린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식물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여주셨어요. 그것은 사라지고 부스러지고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거나 자기의 죄를 가릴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이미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가인이 여전히 자기 마음대로 예배하였고 자기 뜻대로 식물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거절하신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제사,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닌 자기 마음대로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아니라 나의 만족이 있는 예배, 그러한 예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온전히 지켜지고 온전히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순종의 예배가 날마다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해야 할 아담의 가정에 이러한 총체적인 문제가 이제 더 나타나게 됩니다. 왜 이런 문제가 나타날까요? 왜 가인은 아벨을 죽여야만 했을까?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그 불순종의 역사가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 또 교회와 가정에 여전히 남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불순종은 이처럼 큰 결과를 가져오지요. 사실 우리의 가정들이 천국을 이루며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가정이 되어야 하는데 불순종의 습관들이 어느새 우리 주변에 자리 잡고 있어서 가정 천국을 이루기가 너무도 힘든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라고 해서 백 퍼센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들만 있는가요? 그렇지 않죠. 교회 안에 성도님들께서도 서로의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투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 일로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안 나오기도 합니다. 많은 인생의 문제, 죄의 문제 결과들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왜? 불순종했기 때문에. 축복된 에덴 동산의 삶은 죽음으로 가는 인생이 되었어요. 평생을 일해야 합니다. 질병과 싸워야 합니다. 전쟁과 같은 두려움도 겪어야 합니다. 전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보호하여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누리며 살기만 하면 되었는데 이제는 나의 것을 지키기 위하여 싸워야 합니다. 심지어 남의 것을 빼앗아야 하는 처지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불순종이 우리 인간의 삶을 이렇게 망가뜨렸다는 겁니다. 또 가인도 불순종하죠. 개인의 예배를 거부한 그러한 사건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불순종이 가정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파탄내었는지를 우리는 가인의 경우를 통하여 마음에 새기고 명심해야 돼요. 자신의 예배가 거부되었던 그 사건을 가지고 가인은 어떠한 마음을 품나요? 질투의 마음을 품죠. 성경에 의하면 가인은 자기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안색이 바뀌었어요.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했는데 자기의 죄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겁니다. 가인은 아벨에게 모든 문제를 돌렸어요. 쟤만 없으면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받았을 텐데, 아벨만 없으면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고 나에게 복을 주셨을 텐데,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 사회가 이렇죠? 한국 사회가 어떠한 문제로 인하여 그것이 드러나게 되면 바로 내 잘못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어요. 내가 용서를 구합니다. 요즘 그런가요? 아니죠. 다른 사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다 남을 탓을 하고 있고 다 상대방 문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다 우리 인간이 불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인은 이 사건을 통하여 결국 아벨을 죽이게 되는 것이죠. 내 죄를 고백하지 못하자 남의 탓을 하고 그 문제의 원인을 아벨이라고 생각하고 아벨을 죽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가정이 이렇게 깨지고 망가지게 된 것이죠. 사랑이 넘치고 평안이 있고 위로가 충만해야 할 가정이 이제는 두려움과 슬픔과 위선과 증오로 가득한 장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요. 여러분, 가정을 지키는 가장 큰 비결이 무엇입니까? 돈이 많으면 가정이 지켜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나의 가정을 지키는 길이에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지금 당장은 물질이 좋고 그것이 있어야 아이들도 기르고 가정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그것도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일부인 거예요. 그 전에 말씀에 순종하는 가정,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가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 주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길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에덴 동산과 같은 복된 장소로 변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축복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월 한 달은 가정의 달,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되어지는 달, 다시 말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고 약속하는 축복된 한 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담은 불순종으로 자신의 알몸을 식물로 가리고 하나님의 낯을 피했습니다. 가인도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잘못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동생을 죽이며 평생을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 또 불순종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시고 그의 위대한 가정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지워버리셨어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가정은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노아 아시죠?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하자 그의 가정만 구원받았습니다. 놀라운 사건이에요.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하여 열국의 아비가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저질렀음에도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보사 그 마음, 그 죄를 용서하사 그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순종할 때 부흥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나타났고 불순종할 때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 찾아왔다는 것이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이제는 순종의 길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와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삶에 순종하라. 그것이 가정을 지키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지요. 자녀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하고 부모님은 사랑으로 우리가 더욱더 존중하고 공경하는 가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 천국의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